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뭐 여러 차례 거부권을 행사했어요. 국회에서 통과된 법을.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어, 노조법 이, 삼 조, 흔히 노란봉투법도 거부해버렸고, 그죠? 그 다음에 방송 삼 법도 거부했고, 간호사법도 거부했고, 그죠? 그 다음에 양곡관리법도 거부하고, 자금 뭐, 어, 국회에서 통과된 중요한 법은 무조건 거부 다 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거부왕이에요. 어, 여러 가지 법률들을 거부하고 있는데 이 거부왕 윤석열, 역대 대통령들이요, 이렇게 거부 많이 못했거든요. 특히 자기 가족과 관련된 특검법이 발의됐을 때는 다 받았어요. 김대중, 김대중 대통령도 자기 아들이 구속이 됐죠. 김영삼 대통령도 자기 아들이 구속이 됐습니다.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도 형님이, 이명박 대통령도 형님이, 다 그렇게 했던 거 아닙니까? 어, 그런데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도 그때 에, 그 무슨 법입니까? 드루킹, 그죠? 특검 받았죠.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만 어, 이 김건희 특검법을 거부하고 있고, 그 외에 다른 여러 법들을 다 지금 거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부계의 대마왕이다. 그리고 거부계의 천연기념물이다 라고 할 만큼 어, 정말 국민의 정서와 관계없이 오로지 에, 자기만을 보호하고 자기 가족을 보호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이태원 특별법은 여러분, 할로윈데이의 축제를 위해서 이태원에 수많은 젊은이들이 모였는데 그게 경비 경호를 위한 인력이 배치되지 않았던 거죠. 경찰 인력 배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인원들이 쏠리면서 압사당하는 엄청난 불행이 생겼던 거 아닙니까? 그럼 예년에는 언제나 많은 경찰들이 배치해서 질서 유지를 했던 겁니다. 근데 왜 이때만은 안 됐을까? 그때 사건이 일어나고 행안위의 긴급 현안 질의에서 서울경찰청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마약 단속 계획을 최초로 세웠고 그래서 사법경찰들을 투입했다. 자, 최초로 서울경찰청이 그런 계획을 세워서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자, 그렇게 마약 단속을 위해서 사법경찰들을 투입시키고 대대적인 단속을 하려면은 정복을 입은 경찰들이 대대적으로 투입돼서 질서 유지를 하고 있으면은 그런 적발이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정복을 입은 질서 유지를 위한 경찰 투입을 서울경찰청이 안 한 거예요. 드러나지 않습니까? 우리 합리적으로 의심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윤석열 대통령을 반대하는 많은 시위가 그날 낮부터 서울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용산 대통령실을 방어하기 위해서 수많은 인력을 용산 대통령실 주변에 배치했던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용산경찰서도 정보 인력이든 경찰서장이든 전부 다 용산 대통령실 앞에 다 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인원이 모이는 이태원 그 현장에는 손을 놔버린 거죠. 아무 그 역할을 안 한 거예요. 방치해 둔 거 아닙니까? 거기다가 심지어 아크로비스타랍니까? 그 옛날에 사시던 그 사저, 거기에도 경찰을 두 개 뭐 중대인가를 보내가 지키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태원에는 질서 유지를 위한 경비 인력을 애초에 파견할 계획도 없었고 수많은 신고들이 들어왔음에도 등한시하고 파견을 안 한 거죠. 왜? 인력이 없으니까. 인력을 이미 다른 데 다 배치해 놓고 있으니까. 결국은 이태원 사건은 왜 일어나느냐 따라가 보면은 대통령실의 이전이 직간접적 원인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마약 단속을 위한 사법경찰들을 대거 배치하면서 단속에 지장을 초래할까 봐 정복경찰들, 경비경찰들을 배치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 두 가지입니다. 제가 볼 때는. 우리 국민들 누구나 그렇게 판단할 겁니다. 지금까지 쭉 나온 그 객관적 사실들을 보면요. 누가 봐도 그렇게밖에 판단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희생된 사람, 정부의 이런 부주의함과 다른 일에 집중하다가 놓쳐버린, 질서 유지를 놓쳐버린, 안전을 놓쳐버린 이 정부의 잘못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도 하고 보상도 하고 책임자도 가려내고 하는 이런 특별법을 당연히 박수를 치면서 제대로 해라고 응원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또 거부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국민 여론이 워낙 거부해서는 안 된다고 높으니까 눈치 보고 있다는 지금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이것까지도 거부한다면 그야말로 윤석열은 거부 대마왕이 되는 거죠. 국민의 아픔을 풀어주기는커녕 끝없이 자기 자신만을 보호하고 자기 자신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서 국민의 뜻에 반하는 짓만 골라서 하는 그런 어, 거부왕이 된다. 그러면 결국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거부하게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윤석열 대통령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본인의 잘못을 가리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본인의 잘못에 대해서는 솔직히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고, 국민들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이 특별법을 받아줘야 됩니다. 통과시켜줘야 됩니다. 예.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음, 드리면서 어, 이 우리 이태원 그 참사가 발생했던 이 이태원의 아픔, 그 가족들의 아픔, 우리 국민들의 충격과 상처, 이 모든 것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진실을 제대로 밝히고 그것도 진실에 따라서 합당한 보상과 또 처벌과 이런 것들이 동시에 진행되어야만 하고, 그럴 때 이런 불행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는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윤석열 정권이 지난 선거에서 이기고 시작했던지 어, 일 년 십 개월이 되었습니다. 곧 이 년이 될 겁니다. 지난 이 년 얼마나 어렵고 힘들었습니까? 국회가 견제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폭주했을지 모를 그런 정권입니다. 국회가 이렇게 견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회를 무력화시키고 하고 싶은 대로 거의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올해 선거에서, 사월 선거에서 국회가 견제할 수 있는 다수 의석을 갖지 못한다면 정말 앞으로의 삼 년이 어떨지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여러분, 지난 이 년을 생각하면 앞으로의 삼 년 충분히 짐작이 되지 않습니까? 이번에야말로 국회의 절대 다수석을 야당에게 밀어주셔서 야당이 윤석열 대통령을 제대로 견제하고 심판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께서 심판해 주셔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힘을 몰아주셔야만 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이태원 특별법이 받아들여져서 그 아픔을 치료하고 반복되지 않도록 할 수 있도록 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예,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팔십육 일 남았나요? 팔십육 일이 남았는데 이제 뭐 거의 에, 눈 깜짝할 사이 다 지나가리라고 봅니다. 에, 지난 시간들을 우리가 돌이켜보면은 총선, 이게 얼마나 중요한 선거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선거에서 야당이 윤석열을 견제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윤석열을 심판하는 그런 여러분의 투표가 있어야 합니다. 야당에게 힘을 실어주십시오. 그래야만 남은 삼 년 이 끔찍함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